안녕하세요. 기억튼튼TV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루 5분만 투자해서 치매 걱정을 날려보세요. 단어찾기 문제는 총 4문제입니다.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, 알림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시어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. 너무 어렵다면 잠시 영상을 멈추고 풀어보시거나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풀어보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브런치, 쑥개떡, 일방통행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실력파, 주민세, 수세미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새꼬막, 스무고개, 한라봉. 마지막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수평선, 가시나무, 나들목. 오늘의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퀴즈는 많이 맞추셨나요? 맞추신 개수를 댓글에 적어주시면 문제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구독하시고 매일 새로운 퀴즈를 풀어보세요. 오늘도 튼튼한 기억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